아, 제가 이제 집이 안산인데 여기까지 오는데 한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행사가 취소된지 모르고 왔습니다. 그래서 긴 머리를 풀어 헤치고 바바리를 입고 들뜬 마음으로 왔는데 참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제품 강의도 사실 예정에 없었어요. 여기 와서 이제 갑자기 하라고 해서 제가 지금 올라왔고 마침 차에 이제 유에스비가 있어서 지금 자료를 틀은 건데 어, 일단 제가 그 오월에 이 제품을 먼저 대표님한테 한 세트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그 강의를 좀 준비를 하라고 해서 받았는데 사실 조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화장품을 수없이 많은 종류를 써봤어요. 뭐 정말 명품 화장품이라고 하는 정 비싼 것도 써보고 홈쇼핑에서 파는 그 저렴한 것도 써보고, 근데 제 피부는 뭘 써도 잘 몰라요. 좋은 걸 써도 좋은지 잘 모르고 나쁜 걸 써도 그닥 뭐 나쁜지도 모르고 좀 그런 피부라서 좀 내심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내가 어, 써봤는데 어떤 효과를 못 느끼면 과연 내가 뭐라고 강의를 해야 되나. 또 성격이 또 거짓말은 못해요. 예, 너무 좋으면 남들한테 막 권하는 것도 잘하지만 이거 안 좋은 거 굳이 뭐 이게 약간 좀 없는 말을 전해서 못하는 성격이라 약간 좀 걱정을 했었는데 첫날 쓰고 제가 느낌을 받은 거는 우와, 뭔데 이렇게 촉촉해? 그때는 사실 뭐 레반 뭐 이런 거 모를 때죠. 모를 때죠. 일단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성분이었고 뭔데 이렇게 너무 촉촉하네? 일단 이 느낌. 예, 그리고 이 삼 일 정도 썼을 때 저를 매일 보시는 분이 있어요. 거의 매일 보시는 언니가 있는데 제가 뭐 그렇게 나쁜 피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기에도. 예, 그런데 제 모공이 되게 넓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지복합성이어가지고 이제 그 어린 시절에 좀 여드름도 많이 났었던 피부고, 그래서 뭐 특별히 막 잡티가 많거나 주름이 많거나 이런 피부는 아닌데 모공이 되게 좀 넓은 피부여가지고 이제 그 부분이 좀 개선이 좋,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그냥 하고는 있었는데 쉽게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근데 한 삼 일 정도 지났을 때 지인분이 두 분이, 한 분은 저한테 야, 너 얼굴에 살쪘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오르는 거죠, 이게 리프팅이 되면서. 그래서 살이 쪘다. 그리고 또 한 분은 이렇게 가까이 보더니 너 얼굴이 반질반질하면서 뭐가 이렇게 모공이 많이 줄은 것 같다? 이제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모르는 효과가 있구나 하고 이제 그 한 달 정도를 정말 그 시트팩 하나도 안 하고 이 제품만 썼어요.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가 느낀 경험을 올곧이 전달을 해드리고자 그랬는데 뭐 역시나 아, 왜 이렇게까지 난리인가라는 거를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다 느끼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다들 느끼고 계시고, 뭐, 뭐 저도 쓰고 나서 더 예뻐졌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저희가 이 화장품을 전달을 받았을 때 어떻게 내용을 들으셨어요? 처음에 이제 우리가 줄기세포 화장품입니다, 이런 내, 이렇게 좀 얘기를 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거는 약간 이제 과대 광고에 이제, 어, 염려가 있어서 저희가 줄기세포 화장품이라는 말은 쓰지 않고 그 안에 들어있는 성장인자 화장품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라고 권유를 받았어요. 자, 처음에 저도 이제 그걸 듣기 전에는 줄기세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거든요. 어쨌든 성장인자라는 어떤 원료가 줄기세포 안에 들어있는 원료예요. 그런데 줄기세포라는 것을 공부를 해보니까 왜 그렇게 사람들이 줄기세포, 줄기세포 하는지도 저는 몰랐어요. 너무 또 비싸잖아요. 줄기세포가 들어가, 줄기세포라는 말을 들으면 뭐 어떤 말들이 떠오르세요? 일단 좋다, 그 다음 비싸다, 이제 이런 것들 저희가 이제 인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뭘, 뭐 어떤, 들어보면 뭐 그냥 만병통치, 통치 같아. 뭐 줄기세포 하면 뭐도 낫고 뭐도 낫고 다 낫는데 도대체 이게 왜 그런가를 봤더니, 줄기세포는 언제 우리가 이제 아기를 임신을 하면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그 안에서 어때요? 배아세포가 형성이 되죠. 그러면 그 배아세포가 분열이 되면서 아기가 되는 건데, 이 줄기세포가 유일하게 모든 세포 중에서 각 기관으로 분화를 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기세포를 잘 키우면 얘가 어때? 어디에요? 간에 갖다 붙이면 간이 되고, 네? 심장에 갖다 붙이면 심장이 되고, 근육에 갖다 붙이면 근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기관으로 다 분화가 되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줄기세포인 거예요. 그러니까 줄기세포를 빼가지고 배양을 하면 당뇨가 있는 분들도 낫고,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도 낫고, 연골이 뭐 아프신 분들도 낫고, 그게 가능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줄기세포라는 것의 그 특성이 뭐냐면 상처난 부분으로 이 아이가 몰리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쪽으로 싹 몰려요, 상처가 나면. 그래서 그 부분을 어, 빠르게 재생을 시켜주는 그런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줄기세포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고, 시중에 나와 있는 줄기세포 화장품이라고 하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줄기세포 화장품이 아니고 뭐래요? 줄기세포 배양액이 들어있는 화장품이에요. 되게 미량의 어, 배양액이 들어있는데, 그 배양액 안에는 좋은 성분도 많지만 그 이물질이라던가 걸르고 걸러도 순도가 그렇게 좋지 않은 성, 않는, 그러니까 좋지, 뭐 깨끗하지 않은 성분들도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또 성장인자는 얼마나 조금 들어있겠냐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알고 강의를 들으시면 편하실 것 같고, 저희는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이 아니라 줄기세포 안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인 성장인자를 넣어놓은 제품이다 라고 알고 강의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람의 피부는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겉면 표피가 있고 그 안에 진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피하 조직이 있어요. 표피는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부분이에요. 우리가 만져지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진피 안에는 엘라스틴, 콜라겐, 섬유화세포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섬유화세포는 뭐냐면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촉진하는 성분이고요. 콜라겐은 동물성 단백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의 어때요? 이 콜라겐이 빠지면 뭐가 무너져요? 자, 이 콜라겐이 우리의 뼈라던가 근육이라던가 연골, 손톱, 발톱, 머리카락 이런 것들을 짱짱하게 건강하게 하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아이가 빠지면 자연스럽게 그 영양 성분이 빠지면 이게 무너지겠죠. 우리 어떤 근육이라던가, 그래서 뭐 머리카락도 흐물흐물해지고 뭐 이제 뼈도 힘들어지고 근육도 힘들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콜라겐이 빠지기 때문이고, 이 콜라겐과 섬유화 세포 사이에서 탄력을 어, 담당을 하면서 이게 지주 역할을 해주는 게 엘라스틴이에요. 이게 이제 진피에 있는데, 이 아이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점점 빠져나가요. 왜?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죽어나가기 때문에요. 자, 우리가 줄기세포 일 씨씨를 요렇게 빼가지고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그 일 씨씨당 어, 오천에서 육천만 셀의 세포가 보인다고 해요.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그 반밖에 안 보인대요. 한 이천만 셀 이렇게밖에 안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십오 세를 전후로 내 몸에 있는 세포가 급격하게 빠져나가는, 죽어나가는 현상을 자연스럽게 맞게, 맞게 돼요. 하루에 삼만 개 이상의 세포가 죽어나간다 그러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세포가 줄지 않으면 내가 젊을 수가 있잖아요. 맞죠? 지금 여기 있는 마스터님들도 이제 연배들이 다 다르시고 아마 저보다 어린 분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세포수는 제일 많겠네요. 네, 그런데 어쨌든 노력하시면 죽어있는 세포를 내가 살려낼 수는 없지만은 내 몸에 있는 세포수를 증가시킬 수는 있더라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줄기, 아, 이 성장인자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피부는 이 주 동안 각질을 만들어내고 이 주 동안에 거쳐서 그 각질이 떨어져 나가요. 그 탈각이라고 하죠. 예, 이, 그래서 이 주, 이 주에서 사 주 이십팔 일 주기로 내 피부는 탈각을 해 나가요. 예, 그래서 내 몸에, 내 피부에 있는 세포가 이제 떨어져 나가는 현상을 맞게 되는데, 이것도 젊을 때는 이십팔 일 주기로 떨어져 나가지, 나이 먹으면 떨어져 나갈 것도 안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인위적으로 각질을 제거를 해주죠. 그래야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그 속으로 침투가 잘 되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성장인자를 자, 누가 발견을 했나 한번 보세요. 스탠리 코인이라는 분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얘를 발견을 했어요. 어떻게 발견을 했냐면, 자, 생쥐들이 자기 몸에 상처가 난 부분을 자꾸 자기 침으로 핥더라는 거예요. 왜 자꾸 핥지? 근데 핥고 나서 보니까 그 상처가 좋아지네? 그래서 그 생쥐의 턱밑샘, 턱밑에 침샘 부분을 봤던, 어, 이렇게 연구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 이지에프 성장인자라는, 어, 재료를, 원료를, 성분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램당 이 성분이 천구백오십 년대에요. 이억이었어요. 일억 오천에서 뭐 환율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그리고 그 박사님의 강의를 들어보셨던 분들도 아시겠지만 현재 지금 사람의 몸에서 이 성분을 일 그램 채취를 하는데 얼마가 든대요? 이천만 원. 그래서 아주 고가의 제품이다. 그러면서 천구백팔십오 년도, 육 년도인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받았습니다. 왜? 왜냐하면 이 성분을 처음에는 의료계에서 먼저 사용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디? 당뇨 환자들이 이렇게 몸이 괴사, 이렇게 썩어가죠. 그래서 그, 그 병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쓰여지기 시작한 게 이 성장인자예요. 자, 성장인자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뭐 밑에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위에요. 세포가 빨리빨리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세포를 쪼개는 거예요. 한 개를 두 개로 쪼개고 두 개를 네 개로 쪼개고, 그래서 그 세포를 어떻게 해요? 키워서 확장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내 몸에 있는 세포를, 죽어나간 세포를 살릴 수는 없지만 있는 세포를 가지고 충분히 증가시키는 거는 가능하다. 뭐를 통해서? 이 성장인자를 통해서. 자, 의료용으로 먼저 사용이 됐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 식약처에서 십 피피엠 이하를 제품으로 하고 십 피피엠이 넘었으면은 의약품으로 분류를 해놨어요. 자, 왜 그렇게 했냐면 의약품은 우리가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약간의 어떤 부작용이 있어도 씁니까, 안 씁니까?
써요, 안 써요? 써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 콧물 감기약 먹으면 졸립죠? 네, 그렇죠. 그리고 약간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약간 감각이 무뎌지죠. 말초신경이. 그리고 코로나 그 백신 맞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막 열나고 두통나고 뭐 이렇게 힘들잖아요. 그런 부작용이 있지만 어쨌든 그 병을 치료를 하거나 예방을 하기 위해서 쓰죠. 그렇지만 일반 제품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사용 용도를 국내 식약처에서는 십 피피엠으로 정해놨고 해외에서는 그렇게 뭐 없다 그래요. 그 기준안이 그렇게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보통 시중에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성장인자 원액, 뭐 이지에프 원액 이렇게 찾아보면 보통 한 일 피피엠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저희 제품에 지금 얼마가 들어있대요? 오 피피엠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액이라는 거를 다섯 번을 발라야 우리 화장품 한 번 바르는 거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있는 거죠. 십 밀리리터 안에 오 피피엠이 들어있는 거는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성장인자는 요렇게 종류가 있어요. 이게 저희 제품에 들어있는 제품, 어, 그 원료들 중에서 핵심 성분들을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 케이지에프, 에스오디 이런 건 뭐냐면 이지에프하고, 어, 케이지에프는 겉면이에요. 표피, 각질을 얘기를 하고요. 어, 에프지에프하고 아이지에프는 진피를 관할을 하는데 에프지에프는 조금 얕은 진피, 아이지에프는 조금 더 깊은 진피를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부분들을 각각 관할을 하는데 역할은 다 똑같습니다. 세포를 분열하고 재생하고 촉진시켜서 성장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 각각 맞는 위치가 각질이냐 표피냐 얕은 진피냐 깊은 진피냐 요 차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에스오디는 활성산소 억제 효소예요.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늙어요. 네, 늙고 아파요. 자, 뭐 암이 오고 여러 가지 병이 오는 것들이 다 이 활성산소와 염증이 대부분의 그 역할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요즘 건강 어떤 그 프로그램을 마-, 보면 내 몸의 활성산소를 잡는 방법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이 활성산소 억제 효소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이 안에 엠엠피라는 것이 있는데 이 엠엠피가 뭐냐면 내 몸에 있는 콜라겐들을 똑똑 끊어서 죽여요. 근데 이 에스오디가 이 엠엠피를 사멸을 시킵니다. 그 부분을. 그 성분이 이 화장품 속에 들어있어요. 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는 세포를 재생, 촉진, 분열시키는 역할을 하고 각각 관장하는 깊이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너무너무 좋은 거 맞죠? 예, 그 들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리고 이 이지에프 성분이 의료 쪽에서는 엄청난 어떤 뭐 효과를 나타내는 결과물을 이렇게 데이터, 논문 이런 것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이게 제품으로 쓰였을 때, 화장품으로 쓰였을 때 그닥 그렇게 효과가 없었다는 거죠. 이지에프 화장품은 사실 십 년 전, 뭐 십오 년 전에도 있었어요. 저도 그 당시에 뭐 몇십만 원 주고 싸서 서, 써봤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런가 봤더니 이거예요. 자, 이 이지에프 성분은 열에 민감합니다. 그리고 수분에 민감을 해요. 그리고 오래 사, 살지를 못해요. 그런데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화장품에 수분 안 들어가나요? 정제수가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열은 묵직한 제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화장품을 만들 때 뭐냐면요, 그 중탕이라는 걸 해요. 중탕을 하면 자연스럽게 또 열이 들어가죠. 그러니 얘네들이 살아날 수, 살아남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좋은 이지에프 성분을 화장품에 넣어서 사람들이 뭐 화장품에 만들어 놔봤자 가격 대비 큰 효과를 볼 수 없었다. 그런데 자, 저희 제품에 들어있는 성장인자는 기존의 성장인자가 아니에요. 자, 스테이블 성장인자, 안정화된 성장인자라고 해서 특허를 받은 성장인자고 어떻게 다른가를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육십 도 고온에서 봤더니 일반 성장인자가 밑에 파란색 그래프고 빨간색이 우리 성장인자입니다. 보세요. 십오 주쯤 갔더니 이미 벌써 뭐 일주일 넘어가면서부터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기존의 성장인자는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 근데 우리 성장인자는 어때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살아남아 있죠. 그리고 삼십칠 도 그 일반적인 실온에서 놓고 봤을 때도 저렇게 십사 주, 십오 주가 넘어가면서 확연하게 생존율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화장품에 몇 피피엠 있다 그랬어요? 오 피피엠 있다 그랬어요? 몇 밀리라 그랬어요? 십 밀리죠. 그러면 십 밀리리터 가지고 우리 얼마 써요? 써보시니까 어, 어, 대략 얼마 쓰시던가요? 한 열흘에서 이 주 뭐 이 정도 쓰시죠, 보통. 그러면은 우리는 어, 얼마나 살아있을 때 쓰는 거예요? 그죠? 이 주 안에 이걸 쓴다 그러면은 우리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인자가 살아있을 때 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확연한 효과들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성장인자는 국내와 미국에서 특허를 받은 제품이고요. 그 외에도 순도가 다르다고 해요. 구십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의료용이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박사님이. 근데 저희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순도를 갖고 있어서 타사의 성장인자 제품도보다 그 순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고요. 그 다음에 동결 건조예요. 좋은 성분을 아주 저온에서 어떻게 급속도로 얼려버리죠. 그래서 그 성분을 그대로 유지하게끔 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노 리포좀 캡슐 공법은 뭐냐면 좋은 성분을 이렇게 캡슐로 씌워놨어요. 날아가지 못하게. 그러고 있다가 내 피부에 닿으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그런 성, 그런 어떤 기술력이 지금 이, 이 저희 제품 안에 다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레반이요. 크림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거는 국내에서 그 김명석 박사님이시죠? 네, 김명석 박사님이 개발하신 국내 토종 바이오 어, 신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친수성이 아주 강한 성분이고, 이건 어디에서 추출을 하냐면 사탕수수에서 추출을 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를 발견하게 된 배경이 독특했죠. 자, 극지방에 있는 식물들이에요. 사막에 살거나 아니면 북극, 남극 아주 추운 데 사는 식물들이 왜 안 얼어 죽고 안 말라 죽는가를 연구를 해봤더니 그 안에 이 성분이 들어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분을 사탕수수에서 추출을 해서 이제 그 미용 제품에 넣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친수성이 있다 보니까 이게 미용으로도 쓰이고요, 다이어트 제품으로도 쓰이고요, 소화제에도 쓰이기 그래서 저희 화장품을 써보면 어, 뭐 모공이 줄고 뭐 기미가 없어지고 주름이 뭐 없어지고, 요거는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우리가 느껴지는 어떤 효과이지만 한두 번 써보고 다 같이 느끼는 거는 뭐예요? 촉촉하다. 이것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도 화장품 원료 중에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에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뭐냐면 내 몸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멜라닌 색소로 바뀌죠. 그랬을 때 뭐가 생겨요? 김이 생기고 잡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멜라닌 세포가 많을수록 어때요? 피부가 검죠. 그래서 흑인들이 백인들보다 훨씬 멜라닌 세포가 많죠. 근데 그 멜라닌 세포가 색소로 바뀌는 과정을 차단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주름을 방지하는 고가의 원료가 아데노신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화장품 강의 어디에서 잠깐 들었을 때 이 두 가지 자체가 상당히 비싸고, 이 두 가지의 원료가 들어있는 화장품은 일단 기능성이고 고가의 제품으로 보통 유통이 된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요, 이 제품이 그 전에는 국내에서 만날 수가 없었죠. 예, 일본의 시나가와 병원이라고 하는 산하에 육십 개 이상의 병원을 갖고 있는 어떤 그 의료 병원 시스템인데, 그쪽에서 이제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이제 시술을 받고 나서 재생을 하고 관리 케어하는 제품을 국내 김명석 박사님이 있는 어떤 기업에다가 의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김명석 박사님이 그걸 개발을 해서 십 년 동안은 어디에? 그 병원에서만 쓸 수 있게끔 독보적으로 그쪽에다가만 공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그동안 쓸 수가 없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피코에서 이번에 가지고 오신 거죠. 예, 본격적으로 더블유더블유디가 이제 도와줘서 여기에서 이제 런칭을 했던 거고, 거기에서 일본에서 스킨케어를 하고 이 제품으로 관리를 받는데 거의 한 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훨씬 더 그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품 구성은 십 밀리리터 앰플 두 개랑 크림 오십 밀리리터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앰플은 쓰는 방법은 딱 누르면 딸깍하고 터지죠. 그 안에 이제 이중 용기가 들어있어서 그 안에 이제 성장인자 성분이 들어있고, 걔를 누르면 쓰면 이제 액체하고 만나면서 그 성장인자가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잘 흔들어서 쓰시면 되고, 처음에는 이게 되게 뭐 발라도 발라도 뭐 안 먹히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막 계속 막 바르고 이랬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서 뭐 한 번 펌핑하고 반 바르고 한 번 펌핑하고 반 바르면 얼추 이렇게 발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수많은 지금 뭐 임상과 이제 사례들이 지금 나오고 계신데요. 대표적인 우리 홍원표 마스터님, 아유, 총각이 되셔버렸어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요쪽이 저거든요. 여기 지금 사십 대 중반의 여성 안산 거주자. <laughs> 네, 전데 되게 많이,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좋다고만 생각을 했지, 만약에 사진을 안 찍어놨으면 아마 확연하게 얘기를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 위에 제가 이게 약간 기미가 있었거든요. 더운데 이제 자꾸 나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랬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네. 자, 요거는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되나요?
네.
계속해요? 계속해요? 예.
마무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뭐 속눈썹, 속눈썹 짧으신 분들 골든 레신 쓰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거 그 키토산 원료가 들어있는 팩도 너무 좋죠. 그래서 쓰고 나면 아침에 반드시 좀 빡빡 밀어서 씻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때처럼 막 벗겨지기 때문에 이거 그냥 대충 수건으로 닦고 나면 이렇게 막 밀리기 때문에 씻을 때 잘 쓰시면 좋고, 이제 그 삼 종 팩은 너무 가성비 대비 좋은 제품들 나와 있습니다.
음, 맞아. 어.
어쨌든 그 성장인자 화장품을 필두로 이제 몇 가지가 런칭이 되어 있는데, 이 성장인자를 토대로 앞으로 후속 제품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앱 오픈과 함께 어, 이제 사업 도구로 잘 활용하셔서 어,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유한 마스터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